네, 안녕하세요. B-tune입니다. 아, 네, 오늘 소개해드릴 튜닝은 S클래스 그 브라부스 튜닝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차량은 이제 더블유 이이이 전기형 S 육십삼 AMG 모델로 어, 브라부스 같은 경우는 이제 벤츠의 이제 육십삼 AMG 모델을 위주로 튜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S 육십삼, 그 다음에 G 육십삼, E 육십삼 이런 식으로 육십삼 AMG 모델에만 적용이 가능한 브라부스 parts고요. 그리고 parts는 이제 카본 parts, 이렇게 하단 lifter, 그 intake 부분에 카본, 카본이랑 그리고 사이드 vent에, 아, 사이드 쪽에는 side vent, 그리고 뒤쪽에는 디퓨저, 요 머플러 tip과 함께 디퓨저가 이렇게 카본으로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트렁크에는 카본 스포일러까지 이렇게 세팅이 되는데, 제 뒷모습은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요 브라부스 카본 parts와 함께 요 브라부스 모노블럭 M 이십 인치 휠로 이렇게 세팅이 되었습니다. 이제 휠 같은 경우는 어 여러가지 이제 디자인이 가능한데, 이렇게 브라부스 카본 parts를 하신다, 하신다고 하시면 어 이렇게 브라부스 휠로 하시는 게 좋고요. 이제 브라부스 휠에서도 뭐 지금은 M 디자인인데 뭐 M 이외에도 뭐 F, 그 다음에 Y, 뭐 R, Z 요렇게 여러 가지로 다 가능합니다. 이제 차량 외관 컨셉에 맞춰가지고 휠도 이제 블랙 유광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었고요. 보시게 되면 뭐 요 사이드 스커트나 도어 몰딩이나 여러 가지 부분을 전부 다 이제 크롬 주기를 해서 좀 더 이제 브라부스의 모습에 좀 더 이제 완벽하게 좀 진행이 되었죠. 그리고 뒷모습은 잠시만요. 아, 네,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차를 좀 바, 바깥으로 빼서 다시 이제 찍게 되었는데요. 다시 이제 보여드리면 뒤쪽에는 이제 순정 디퓨저를 탈거하고 이제 브라부스 디자인의 카본 디퓨저로 이렇게 세팅을 하였습니다. 보시면 이제 카본의 다이나믹한 디자인과 요 머플러 팁 브라부스까지 이제 세팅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위쪽을 보시게 되면 트렁크에는 카본 이제 스포일러, 브라부스 카본 스포일러가 이렇게 세팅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뒷모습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바뀌었고요. 그리고 휠과 이렇게 시너지 효과도 굉장합니다. 요 이십 인치 모노블럭 M 디자인 휠 하고 리어 쪽의 모습, 그리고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브라부스의 모습을 이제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뭐 엠블럼도 그렇고 이제 그릴도 이렇게 디자인을 바꿨습니다. 브라부스로. 그래서 저희 비튠에서는 이렇게 벤츠 뭐 에스 육십삼, 그다음에 지 육십삼, 뭐 이육삼까지 에이엠지 모델의 이 브라부스 파츠를 이렇게 튜닝하고 있으니까 어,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다면 제가 아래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연락을 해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쪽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